안녕하십니까, TEMU style channel의 테무입니다. 어, 내비게이션에서 유튜브 보기 영상을 올려드린 지가 벌써 일 년이 지났습니다. 어, 그동안 파일 공유도 해드렸고, 그 다음에 안 되시는 분들을 그 공개 카톡에 초대해서 팀뷰어 서포트를 이용해서 많은 그 분들에게 원격으로 도움을 드렸는데요. 일 년이 지나면서 이제 구글에서 조금씩 제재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내비게이션 파일을 어, 구글 드라이브에 업로드 시켰는데 그게 심사에 들어가서 파일이 공유가 안 되고, 그래서 또 파일을 압축을 다시 해서 올렸는데 이것도 언제 제재가 들어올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멤버십 제도를 좀 운용하게 되었습니다. 어, 우선은 제일 중요한 게 가격이죠. 가격. 유튜브에서 그 멤버십 설정할 수 있는 가격의 최소 금액인 구백구십 원으로 했습니다. 이게 최대한 구독자님들에게 부담이 안 되는 범위에서 이렇게 설정을 했고요. 어, 이 멤버십에 가입을 하시게 되면은 채널의 커뮤니티에 회원 전용이라는 글을 남겨놨으니까요. 커뮤니티에 그 올려드린 공개 카톡에 오셔가지고 어, 참여 코드 누르시고 들어오시면은 저와 일 대일 대화가 가능합니다. 어, 들어오셔가지고 어, 말씀하시면은 제가 파일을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런저런 이유로 멤버십 제도를 만들게 되었으니까요. 좀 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내비게이션에서 유튜브 보기를 그 핸드폰에서 이제 설정을 하는데요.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런 분들은 그 멤버십 가입하셔가지고 제가 공유를 해드려도 안 되시니까 설치를 하실 건지 생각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뭐냐면요, 외제차입니다. 외제차. 마세라티 차주셨는데 그분은 안드로이드 오토를 이용해서 어떤 프로그램도 안 되더라고요. 어, 공식적인 그 인증받은 뭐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 그런 것만 되고, 포마다 오토나 스크린투 오토를 설치해도 내비게이션에서 차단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소위 한 이억 넘어가는 차들에 대해서는 어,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기하셔야 하고요. 두 번째, 자, 이제 핸드폰에 보시면은 저희가 이 스크린 투 오토를 하기 위해서 이 설정에서 자, 휴대전화를 눌러서 소프트웨어 정보를 누르고 빌드 번호 연타를 합니다. 연타를 하게 되면은 이게 패턴 누르라고 나오고요. 여기서 개발자 모드가 켜졌다고 나오죠. 뒤로 가기 해서 개발자 모드가 이렇게 나옵니다. 개발자 옵션. 여기에서 이 오이엠 잠금 해제 있죠. 이거를 눌렀을 때, 자, 요게 허용하시겠습니다 하고 밑에 보면 초기화라는 문구가 안 나오잖아요. 이럴 때는 그냥 켜기, 하시면은 되는데, 만약에 이걸 했을 때 밑에 초기화를 하시겠습니까 하는 문구가 나오면은 핸드폰이 초기화가 됩니다. 어, 그래서 초기화가 돼도 상관이 없으시면은 파일을 다운받으셔 가지고 이제 설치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초기화를 하시게 되면은 전부 다 날아가기 때문에 원치 않으신 분들은 내비게이션에서 유튜브 보기는 포기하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는 이 핸드폰입니다. 어, 삼성폰하고 엘지폰, 그 안드로이드 기반의 그 핸드폰은 잘 되는데요. 샤오미나 뭐 외국에서 판매되는 그런 그 폰은 그 롬이 있습니다. 롬, 글로벌 롬이라고 있는데 그거는 설치하셔야지만 가능하고요. 구독자 한 분께서 이제 샤오미 폰이셨는데 어, 그분하고 엄청 고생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laughs> 안 되는 이유가 뭔지 몰라가지고 했, 했는데 구독자님께서 연구를 많이 하셔가지고 글로벌 롬으로 교체를 해서 어, 설치를 하니까 잘 됐다고 하니까요. 만약에 그 글로벌 롬을 설치를 못 하시면은 어, 포기하셔야 됩니다. 자, 네 번째는 이 포마다 오토와 스크린투 오토가 구글에서 정식 인증이 되지 않은 그 어플입니다. 어, 이거를 저는 한 이 년 정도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고, 그 이 년 동안에 지금 뭐 별 문제가 없었는데요. 어, 어떤 구독자님께서 또 이게 이제 업데이트가 되면서 그 업데이트를 하고 싶으신 마음에 이제 사이트에 들어가셔가지고 업데이트를 하는 도중에 또 카드 결제가 돼가지고 좀 손해를 많이 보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이트에 절대 들어가지 마시고요. 이 프로그램에 대한 그 불이익은 저도 어떻게 도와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설치에 대한 모든 권한과 파일에 대한 어떠한 불이익은 본인이 책임을 지셔야 한다는 점, 꼭 이 점 꼭 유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가 있는데요. 다섯 번째는 이 년 동안에 많은 분들에게 원격 제어를 해서 이런저런 지식이 조금 많이 쌓여 있긴 한데, 멤버십 가입을 하시고 또 파일을 공유를 받으시고 설치를 제대로 하셨는데도 안 되셔가지고 제가 이제 원격을 도와드려도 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그러기 때문에 혹시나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멤버십 제도를 이제 시행하게 되었고요. 어, 가입하시기 전에 꼭 알아두셔야 할 그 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렸으니까요. 참고하셔가지고 생각을 해주십사 하는 바람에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자, 그동안 파일 공유도 그 많은 분들에게 해드렸고, 원격 제어도 어, 거의 한 천 명 정도 해드린 것 같아요. 일 년 동안 부담 가지 않는 선에서 이게 측정을 했으니까요. 어, 많은 분들께서 많이 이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영상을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언제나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푹 쉬십시오.